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제임스 타일러 se hd 라스타 시미어 finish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연식이 이천십 년식으로 나오는데 에, 라스타 시미어 finish, 이게 자메이카 뭐 상징인가요? 아무튼 보통 그 시미어 모델이 에, semi-gloss라는데 이거 친구는 아, gloss finish라 아, 무게감이 좀 나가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유광 finish죠. 뭐 스펙지 보시면은 아, 타일러가 아, 직접 검수를 한 사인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친구의 특징은 finish도 finish지만 이 neck 자체가 bird eye maple neck이 아주 그냥 살벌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네, made in USA 제품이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라스타 시미어 gloss finish가 되어 있고요. 뭐 se hd 모델은, 스튜디오 엘리트 모델은 뭐 미국 제품은 뭐 워낙에 뭐 명기라 뭐 기타 연주하시는 분들은 한 대쯤 뭐 소장할 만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네, single single humbucker, Indian rosewood 이십이 fret이 되어 있고요. five switch, mid booster, 네, 바이패스까지 되어 있는 아주 범용, 극강, 하이엔드 끝판왕 기타가 되겠습니다. 네, Hipshot, locking head machine까지 되어 있고요. 오, bird eye가 좀 그냥 장난이 아니네요. 아무튼 아, 끝판왕 모든 기타는 아, 이 기타 하나로 종결되긴 아, 제임스 타일러 se hd 예, 라스타 시미어 finish 모델이었습니다.